자, 2차 방정식 문제. 너희들이 지금 식만 잘 세우면 그 다음은 자동으로 딱 2차 방정식 풀이 과정을 통해서 답이 나오게 되어 있는 거야. 사다리꼴 넓이 알지? 사다리꼴 넓이. 사다리꼴 한 쌍의 평행한 사각형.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오케이? 이렇게 나와. 넓이 줬단 말이야. 그럼 높이를 모른다고 하고 구하는 거야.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 더해지지? 2x 더하기 8 바로 해주자. 높이. 그렇게 한 게 뭐랑 똑같아야 된다고 얘가. 이거 인수분해 되나 해보자. 2, 1, 4, 예. 아, 하면은 이렇게 8 이렇게 해서 딱 나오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2x-1 x 플러스 4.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2를 먼저 여기다 곱해줘도 괜찮지? 결합법칙. 2를 여기다 곱해주면 x 더하기 4. 이렇게. 근데 얘가 얘랑 똑같으니까 높이는 뭐랑 같을 수밖에 없어. 얘랑 같으니까 얘가 높이. 그래서 h는 2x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인수분해 하라는 거 연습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런 유형의 문제가 있으면, 근데 이거 뭐냐? 완전 반의 제곱, 완전 제곱 되네. 그지요? 반의 제곱. 얘가 인수분해가 x 빼기니까 빼기 y 전체 제곱이잖아. 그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얘를 간단하게 해서 x랑 y랑 이러니까 x 빼기 y를 먼저 해보자고. 근데 빼기를 할 건데 분모가 틀리잖아. 그럼 분모 통분 해야 되지. 분모 통분이라는 게 둘이 뭐 공통인수가 없으니까 둘이 드립다 곱해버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말이지. 근데 둘이 곱했는데 여기다가는 얘를 곱했으니까 이렇게 곱해준 거에서 얘는 이걸 곱해준 거를 빼줘야 되지. 얘를 빼준다고. 이거 전체지. 알았니? 자, 분모 얼마야? 합차, 합차, 제곱 마이너스 제곱, 제곱, 3의 제곱 9, 마이너스 2루트의 제곱, 제곱하면 8. 그 다음 얘는 3 더하기 2루트 2, 이거 전체를 빼는 거니까 빼기 3 더하기 2루트 2 나온다. 알았지? 그래서 없어지고 얘는 없어졌지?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4루트 2. 분모가 1이니까 안 써도 돼. 됐어? 얘가 바로 x 빼기 y라고. x 빼기 y가 4루트 2야. 근데 걔를 제곱을 하래. 제곱하는 거 어떻게? 얘도 제곱하고 루트 2도 제곱하고. 됐지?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나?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런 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 x가 1과 2 사이에 있는 숫자야. 1과 2 사이에 있는 그런 숫자 중에 어느 하나인데 아직은 모른단 말이야. x가 그런 숫자인데 이걸 계산하래. 근데 얘가 완전 제곱이잖아. 완전 제곱 어떻게 돼? x-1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지? 그지? x-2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선생님 어떻게 하라 그랬어? 제곱근 제곱. 무조건 절대값. 이건 그냥 기계처럼 하라고. 얘도 제곱근 제곱 절대값 기계처럼. 그리고 나서 x가 어떤 순간을 보는 거지. 이런 데 있는 숫자니까 그걸 여기다 넣었다 계산하면 얘가 2보다 크니까 빼봐야 양수다. 양수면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온다. 얘는 여긴데 더 큰 수를 뺐으니까 얘는 음수가 나올 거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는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더하기가 결국 이렇게 됐다. 이거 나온 거에 마이너스를 곱했는데 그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다. 이렇게 알았니? 그래서 계산해주면 2x 마이너스 3. 이게 간단히 하는 거야. 이렇게 계산하는 게. 자, 그 다음에 색칠한 부분이라는 게 이건데 이게 정사각형이래. 그럼 정사각형 가로 세로. 근데 똑같으니까 제곱에서 가로 세로 3제곱. 이걸 빼주면 돼. 얘는. 근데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이걸 계산을 해도 되지만 계산 빠른 사람 그냥 계산해도 되지만 이거는 이거 연습하는 거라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뭐라고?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여기서 빼주고 이렇게 말이지. 그럼 얼마야? 106, 얘는 100, 암산이 된다는 거지. 106에다 100을 곱하는 건 공만 두 개 붙이는 거야. 그 다음 얘는 55제곱에서 45제곱을 빼는 거지. 그지? 제곱 마이너스 제곱. 제곱 마이너스 제곱 어떻게 한다고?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준다고. 그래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한 번은 둘이 더해주고 한 번은 둘이 빼준다고. 계산, 제발 계산 실수하지 말아라. 얘는 얼마야? 100. 그 다음 얘는 얼마야? 55에서 45 빼면 그럼 답은 1000 이렇게 하겠지? 각각 구하라 그랬으니까 각각 구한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7번 공통인수가 이거래. 공통인수라는 게 뭐야? 얘를 인수분해한 것도 얘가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얘가 인수분해한 것도 이렇게가 있는 거야. 그지? 이렇게. 이게 공통인수거든. 그러면 여기 모르는 문자 이거 하나 있단 말이야. 뭐 어떻게 해주면 돼? 얘를 나눠도 되지만 선생님은 지금 맞춰볼까? 얘가 나와야 되니까 얘가 x고 그 다음에 여기가 8이 나와야 되거든? 그럼 지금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는 x인데 요렇게 곱해서 8이 나오려면 여기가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8이 나오겠다. 어? 너희들 이거 해? 아니면 지금 어떻게 해주나? 너희들이 2차 방정식을 배웠으니까 요거 0 되는 게 3x 더하기 1이 0 되는 게 x는 마이너스 3분의 1이거든? 걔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하면 얘가 0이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제곱하니까 9분의 1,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3분의 8 더하기 p는 제로니까 얘가 3분의 8, 얘는 9분의 3이니까 p는 얼마야? P는 지금 얘가 약분되면 3분의 1이지? 그럼 3분의 9니까 3 넘어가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지? 여기 이렇게 똑같이 나오지? 됐니? 얘도 마찬가지로 3x 더하기 1이 공통인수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렇게 맞춰줘야 되니까 곱해서 얘가 나와야 돼. 그럼 2x. 그 다음 여기가 3이 나와야 되니까 3. 이러면 끝이야. 그럼 요 x의 계수는 이러면 9, 이렇게 하면 2, 그럼 합하면 11x. 그래서 q는 11. 자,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돼. 너희들이 감각 있게 좀 해야 된다. 그 다음 자, 얘가 y는 ax-2가 이 점을 지난다고? 점을 지난다는 게 뭐야? 얘가 x값, 얘가 y값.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거거든. 근데 얘가 같은 문자를 쓰네. 같은 숫자라는 거야. 2a 더하기 4는 a에다 x 집어넣고 그 다음 마이너스 2 정리하면 요거 a제곱 그 다음 a 마이너스 2는 2a 더하기 4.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계산이 점핑이 되면 점핑을 하라고. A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a, 그 다음 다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지. 2, 3, 마이너스 이래야지 곱해서 마이너스 6, 합해서 마이너스 1 나온다. 그대로 쓰는 거 했을 때는 그 다음 이게 0이 되기 위한 값은 이거 0 되는가? 이거 0 되는가? 자, 이런데 2, 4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얘가 2, 4분면은 1, 2, 3, 4 얘가 직선이잖아. 그리고 얘가 y절편은 마이너스 2를 지나요. 근데 기울기가 음수면 2, 4분면을 안 지날 수가 없어. 이 a가 기울기 x 앞에 있는 건 기울기거든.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2, 4분면을 안 지날 수가 없어. 그래서 답은 음수는 안 된다. 양수만 구해라. 이렇게 되면 안 지나. 알았니? 2, 4분면 안 지나는 거 A는 2. 요것만 찾으라는 얘기야. 됐지요? 자, 그 다음 10번 문제. 정사각형, 그 다음에 얘도 같은 길이. 이런 거 문제 길다고 해서 너희들이 보고 부담을 느끼고 문제를 보는 거를 포기하면 안 된다고. 잘 읽어보면 그 문제 준 거에 답이 거의 다 있어. 자, 중학교 때 배웠잖아. 2학년 때 피타고라스 정리. 여기가 전체가 10이야. 그리고 여기가 8이래. 여기를 A라고 그러고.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니? 10-A가 되겠지. 그지? 왜 이렇게 다 10이니까. 그럼 여기도 다 삼각형이 합동이란 말이야. 직각. 응? 지금 여기 길이 다 똑같다고 그랬고 직각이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이만큼 뺐으니까 다시 여기는 A. 그래서 SAS 합동이야. 알았니? 여기가 10-A야. 근데 이게 8이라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어떻게 해주면 돼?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 제곱 합한 거랑 똑같다고. 알겠지? 그럼 64는 a제곱 100 마이너스 20a a제곱 이렇게 나오네. 그럼 2a제곱 마이너스 20a 2a제곱 마이너스 20a 이거 1로 넘기면 더하기 36은 제로. 자, 숫자 커서 좋을 거 없다 그랬지? 양변을 전부 다 2로 나눠준다. A제곱 마이너스 10a 더하기 18은 제로. 됐지? 그러면 얘가 2, 9, 18, 3, 6, 18에서 곱해서 18 나오는데 더해서 10이 되는 건 없잖아. 짝수니까 짝수 근의 공식에다 넣으라고. A분의 마이너스 B풀 풀마 루트 B풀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25에서 18을 빼면 얼마야? 7이 되겠나? 7? 루트 7? 되니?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A, H, A, H. 짧은 변의 길이지? 그러면 여기가 10인데 5 더하기 루트 7 하면은 얘가 5에다가 반이 넘잖아. 그지? 그러니까 작은 값이 근이 된다. 5 빼기 루트 7이 답이 되는 거야. 알았지? 됐어? 이렇게 활용 문제는 답을 다 구한 다음에 내가 구한 답이 그 문제에 적합한가를 꼭 봐야 된다 그랬지. 자, 그 다음에 이거의 한 해를 P라고 그랬어. P, 해라는 게 뭐야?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지. P제곱 마이너스 4P 더하기 1이 0이야. 이렇게 줬는데 분수꼴이 있는 경우는 이 가운데 걸로 나누라 그랬지. 나누면 P 마이너스 4 더하기 P분의 1은 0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P 더하기 P분의 1은 4야. 알겠니? 그럼 제곱도 구할 수 있지. 양변 똑같이 제곱하면 P 더하기 P분의 1의 제곱은 똑같이 제곱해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P제곱 더하기 2 앞에 거 뒤에 거 해봐 이거야. 뒤에 거 제곱은 16. 그래서 P제곱 더하기 P의 제곱분의 1은 넘기면 14. 자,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다. 알겠지?